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베드로후서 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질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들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함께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최후 승리를 끝까지 믿는 삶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사도 베드로가 악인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은 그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런 상황 속에서 의의 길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의인을 인정하시고 의인의 삶에 참된 구원을 주시기에 끝까지 그 길을 가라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오히려 거짓된 가르침들을 더 많이 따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1절도 보시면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네. 사람들에게 두 가지의 분명히 구분되는 삶이 있습니다. 우리 요한 3서 1장, 요한 3서 1장부터 보시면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그런 말씀이 있죠. 예. 영혼이 잘되는 것을 중요하게 가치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범사가 잘 되는 것, 예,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하나는 영혼은 상관없이, 예, 그냥 그저 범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예. 영혼이 잘 된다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예. 점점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예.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런데 왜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느냐라고 하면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혼은 망가지더라도, 예를 들어서 사람을 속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순간 속이면 나한테 더 이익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을 속이고 복수를 하고 약탈을 하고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거짓 선생들은 그런 것이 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결국 영혼이 더 우선이다. 영혼이 잘 되는 게 우선이다. 저도 사실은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네. 주님 안에서 더욱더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할 텐데, 예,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2절 말씀 보시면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예. 오히려 물론 저도 사실은 저도 부끄럽습니다만은, 네, 제가 진짜 올바로 살고 있는지, 저는 정말 경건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참 자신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요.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비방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올바르게 살았지만 결국 얼마나 세상에서 잘 됐느냐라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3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그냥 여러분 성경을 보면 다 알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주셨는지. 우리 요셉의 삶을 보더라도 알 수 있죠. 예. 요셉도 온전하진 못했지만 어쨌든 그 경건한 삶을 살아가려고, 예. 자기의 이익을 보다도 그래도 좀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려고. 근데 형들을 보면은 알 수 있죠. 예. 자기들의 이기심 때문에 그 순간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자기 동생을 이집트에 팔아 넘겨버리는 그런 것들.
근데 중요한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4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예. 범죄한 천사들, 예. 천사들마저도 옥에 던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이 일이 많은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는 일이다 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그 길을 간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많은 죄를 짓고 타락하면서 그렇게 살아갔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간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심판을 하시냐, 정말 하나님이 계시느냐라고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소돔과 성을 고모라 성을 멸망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의로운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7절 말씀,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그래서 저도 제 자신 참 부끄럽습니다. 너무 부끄럽지만 그래도 소돔과 고모라 성의 그런 사람들은 아니지 않을까, 제 자신이. 예. 제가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돈이 최고야. 그래도 뭐라고 해도 돈을 위해서라면 뭐 내 자존심, 뭐 내 어떤 하나님 섬기는 뭐 어떤 아름다움 다 필요 없어. 그러진 않지 않나 제가 그래도 여러분. 예. 근데 지금 롯이 막 의로운 그 마음이 상했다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너무 다 주변에서는 다 그 불법으로 그냥, 예. 그 당시에 보면은 롯에게 그 천사들이 왔을 때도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막 그때 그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그거 동성애라고 그래요. 동성애. 어쨌든 그런 것도 하고 뭐 도대체 뭐가 옳은 건지 그런 건지 모르고 그냥 막 사는 그런 거죠. 예. 저도 그렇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 모르겠어요. 왜 저렇게 살지? 저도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냐면 마음이 막 상하는 거예요. 예. 마음이 상합니다.
뭐 저도 무엇보다도 차라리 금전적인 이익을 포기하더라도 주님 안에서 정직하게 사는 게 맞겠지. 예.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을 때 막 마음이 상한다는 거죠. 롯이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말씀이 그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게 9절입니다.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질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예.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시련을 많이 당합니다. 너무 힘들고 계속해서 그런 삶을 살아야 될까? 오히려 정직하면 손해보고 양보하면 오히려 완전히 망하게 되고 용서하고 그렇게 하면 오히려 바보 취급을 당하고 그런 것들. 예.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게 막 어렵고 힘들고 그렇죠. 근데 어떻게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하면 그런 모든 시련에서 주님께서 건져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 지금도 우리는 그런 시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죠. 예. 특별히 10절 말씀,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예. 참 저희 교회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진실로 잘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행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다 모든 그래도 정통적인 교단이 참 이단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제가 볼 때도 저거는 하나님 아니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데 하는데 뭐 건물도 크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가 그 시련이 될 수도 있죠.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나, 뭔가 저게 잘 되는 게 다 그게 답이 아닌가. 예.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주께서 경건한 자를 그 시련에서 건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라고 하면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멸망 가운데 두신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들은 좀 생략을 하고요. 우리 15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예. 여러분 민수기에 보시면 발람이 나옵니다.
민수기 31장인데 뭐냐면 이 발람은 당시에 모압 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뇌물을 주면서 저기 이스라엘을 좀 저주해라. 또 내가 돈을 많이 줄 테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해라 라고 하니까 그들에게 가서 저주를 하려고 가려고 했죠. 그랬을 때에 그 나귀가 그 타고 가는 나귀가 자꾸 막 못 가게 막 하면서 그 막 벽으로 막 옆으로 막 이렇게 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발람이 막 다리를 다치니까 나귀를 때린 거죠. 이놈이 나귀가 똑바로 안 가냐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때 나귀의 입을 열으셔가지고 당신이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던 것이죠. 예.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게 오늘 말씀의 그 총정리가 뭡니까? 예. 그 영혼이 잘 되는 것. 그 올바르지 않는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금전적인 이익이 될 것 같으니까 예, 그 뭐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든지 저주하지 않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나에게 이익이 되니까 그렇게 살아갔던 이 발람. 예. 예. 결국 여러분, 저는 기독교가 뭐냐라고 하면 잘 이기는 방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잘 지는 거, 멋지게. 예. 십자가를 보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 예. 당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당하시는 것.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아닙니까? 예. 피하지 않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 잃게 되는 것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그것을 붙잡으려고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뜻들을 저버릴 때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고 주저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살면서 내가 끝나버리면 어떡하나. 예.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처럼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내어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예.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정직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어떤 꼼수 같은 거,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되겠지? 여러분 속이고 여러분 잘못된 선택을 하고 그게 여러분의 당장의 이익이 될 것 같지 몰라도 여러분 의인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악인의 길은 망한다. 우리는 최후의 승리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정말 오늘 이 지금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발람 역시 선지자였으나 눈앞에 이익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러 그렇게 간 것이죠. 어쩌면 롯이 살았던 때와 같이 우리가 불법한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참 속상할지 모릅니다. 예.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영혼을 돌보면서 오늘도 사랑하고 희생하고 섬기는 삶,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놓지 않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최후의 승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대로 즉각 즉각 순간순간마다 보상이 있으면 우리가 뭘 그렇게 염려하고 걱정하겠습니까? 그게 안 되, 그렇지 않겠죠. 근데 지금 당장 볼 때는 불법을 행하면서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 하나님의 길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들이 이익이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보상을 해주는 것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방법을 찾는 게 훨씬 더 빨리 보상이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 분명한 것은 의인을 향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눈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그렇게 말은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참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기도 하겠죠. 근데 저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겠죠. 예. 어쨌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정말 갈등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이 칭찬하시는 그런 삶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는 우리로서는 계속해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는 삶을 계속 추구하면서 끝까지 영혼을 돌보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을 누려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주께서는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질 줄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신다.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십니다. 악인의 길은 망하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그 최후의 승리를 끝까지 믿으며 의인의 삶, 경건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시고 주님을 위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지키시고 끝까지 의인의 삶, 경건한 삶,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어떠한 손해가 와도 어떠한 핍박이 와도 주님 이 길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불의의 삯을 사랑한 발람과 같은 길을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대한민국에 정말 불의한 모든 자들을 주께서 다시 돌이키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삶의 정체성을 잘 회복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오히려 의인의 길로 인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 또 그런 의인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 삶 속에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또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네, 여러분 우리 2025년도 사역을 위해서 또 올 한 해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예, 그리고 여러분 성탄 준비 잘 될 수 있도록 은혜롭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오늘 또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